스물여섯 뱀띠입니다. 뱀띠들이 병오년 해는 물 만났죠. 스물여섯 뱀띠들이 아주 물 만나고 난리 납니다. 좋습니다. 대박이 날 거예요. 대박이 나는데 이거 보세요. 대박이 나죠. 빨간 깃발은 무조건 대박입니다. 대박인데 근데 너무 뱀띠들이 자기 잘난 맛에 그러는 게 있어요. 너무 사람을 믿다 보니까 망칠 수가 있어요. 그러니 사람만 조심하십시오. 사람만 조심하시고요. 모든 매사에 스물여섯 뱀띠들이 조상님들이 많이 도와주죠. 조상끼도 있고 이런 남신이 많아서 대감, 대감도 이렇게 많이 들어옵니다. 조상에서. 그렇기 때문에 좋습니다. 대박나고 내가 뭐를 하던. 그리고 회사 다니신 분들은 승진하는 수가 있고요. 그리고 장사하시는 분들은 나이 어려도 스물여섯 뱀띠들 장사하신 분들도 많아요. 장사하신 분들은 운이 좋습니다. 그러니 대박이 납니다. 그러니까 천천히 하나씩 하나씩 살펴서 하십시오. 무리하게는 하, 또 하지 마십시오. 그리고 나이 따라 틀리고 생일 따라 틀립니다. 귀가 얇은 분들 있어요. 자기가 고집 있는 고지식하게 나가는 분도 있는데 귀가 얇아서 거기에 휩쓸리고 소심한 분들이 좀 의외로 또 고집이 있으면서 얇은 분들이 있어요. 그러니 그거를 좀 주의해 좀 하시고요. 그리고 가족 관계에도 원활합니다. 오해가 있는 건들 오해도 풀어지고 다 모든 그 매사가 다 풀어집니다. 그러니 좋습니다. 그러니 좋으니 대박 나시기 보이고요. 그저 좋은 일 있길 바랍니다.